지난 이천이 년 케이비에스에서 방영한 드라마 겨울연가가 포털 실시간 검색어 상위에 오르면서 탤런트 고 박용하 씨가 재조명받고 있습니다. 나무위키에 따르면 박용하는 천구백구십사 년 엠비씨 테마극장으로 엠비씨 특채 연기자 첫 데뷔를 했고, 드라마 보고 또 보고와 영화 크리스마스에 눈이 내리면 등으로 연기자로서의 경력을 착실히 쌓았습니다. 이천이 년 출연한 케이비에스 이 드라마 겨울연가가 일본에서 공전의 히트를 쳤고, 이듬해 일본에서 가수로 데뷔를 하고 본격적인 해외 활동을 시작으로 이천구 년까지 왕성한 활동을 했습니다. 하지만 이천십 년 유월 삼십일 박용하의 어머니에 의해 박용하가 사망한 것이 발견됐습니다. 박용하는 발견 약 한 시간 반 전인 오전 네 시 후배에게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. 지인들의 말에 따르면 당시 술을 마신 상태에서 집에 귀가했고 유가족의 뜻에 따라 부검은 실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당시 경찰은 경제적 어려움이나 우울증 등 병력은 없었다며 다만 부친의 암투병, 사업활동과 연예활동 병행에 따른 어려움에 스트레스가 심했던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지만 아직까지 자살 동기는 분명하게 밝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.